네, 이번에는 상급 어, 보드 레슨 해보겠습니다. 네, 중급, 초급 안 보셨으면 그거 우선 보시고, 초보, 중급. 자, 세 번째 상급은 우선 상급 코스로 가야 되겠죠? 네, 지금 상급 레드 코스에 여기 와 있는데, 네, 그 다음 코스는 굉장히 심플하죠? 좀 가파른데 한번 찾아봅시다. 여기 어, 한 삼십오 도, 사십 도 되는데 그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한 삼십 도? 요런데 돌기, 돌기. 아, 좀 힘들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. 오케이. 오른쪽으로 우선 돌기. 오, 돌기, 돌기. 좀 더 천천히 돌으세요. 여기 좀 더 힘들거든요. 일단 왼쪽으로 돌기. 아, 저도 좀 힘들어요 이거. <laughs> 여기 근데 또 사람 오는 것 같은데 왼쪽으로 가서 합시다. 좀 이게 아이씨 얼음이 없을 때 하세요. 이게 좀 힘들어요 이거. <laughs> 오케이. 다시 오른쪽으로 돌기. 뒤에, 뒤에, 뒤에 사람 오네. 오른쪽으로 돌기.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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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리고 또 반대쪽으로 돌기. 오케이. 그거 마스터 하시고, 그리고 그 다음은 아, 그거 마스터 하셨으면은, 근데 좀 사람이 많이 와서 좀 이따 딴 데 하고, 자, 그 다음은 어, 점프해서 턴하기. 점프해서 턴하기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아직 가파르지 않아가지고 모르겠는데 없으면은, 자, 가면서 점프하면서 살짝 점프하면서 커브 할 때 점프하는 거예요. 좀 스피드 내면서 점프, 그리고 점프, 그리고 점프, 그리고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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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점프, 점프, 점프. 이걸 하는 이유가 어 이렇게 이렇게 눈이 좋을 때는 굉장히 좋은데요. 굉장히 가팔고 눈이 많을 때 점프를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. 용평 여기는 그런 게 아직 별로 없는데 파우더 많이 있는데 외국 간 데 가면은 굉장히 도움되고, 그리고 만약에 뭐 돌 같은 게 있거나 그럴 때 점프해주면서 턴 해주는 걸 배워주면은 네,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이건 그냥 뭐 그냥 제가 하다가 알아낸 건데요. 그거 두 가지 연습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이제 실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레드 내려가는데 점프를 하시면은 속도를 내시고 가파른 데 갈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계속 점프해야 되는 거 아니고 만약에 좀 bumpy하고 좀 느낌에 컨트롤이 안 된다 싶을 때 점프를 하시면 좋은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케이. 네, 한번 그리고 바인딩 확인하고, 오케이, 한번 가봅시다. 오케이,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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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를 하시다가면 네, 눈이 스무스할 때 네, 잘 탈 수 있습니다. 네. 제가 그러니까 이게 로우가 되고 좀 점프를 하시면은 가파른데 넘어지지 않고 잘 탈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제가 개발한 거고요. 저는 스노우보드 레슨 한 번 안 해가지고 이게 실제로 진짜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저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. 아무튼 자, 그렇게 하시면은 가파른데 빨리빨리 달리면서 넘어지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. 네. 오케이. 가서 연습합니다. 오른쪽으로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. 오케이, 반대쪽으로 돌리고 돌리고. 한쪽이 쉬운데 반대쪽은 힘들어요. 다시 아, 왼쪽이 힘든데, 그러니까 사람마다 잘할 수 있는 게 있고 못하는 쪽이 있는데 저도 연습을 좀 더 해야 돼요. 그 다음은 쭉 내려갑시다. 네, 오늘 연습 끝이고, 에, 다음에 또 재밌는 거.